2월 22일 공시브리핑입니다. 유비케어는 합병 등 신규 사업의 확대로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21.8% 감소한 17억 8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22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보다 17.2% 늘어난 630억 원입니다. 이화공영은 지난해 신규 수주가 증가해 매출액이 전년보다 46.18% 늘어난 1,040억 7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8.2% 증가한 6억 7천만 원입니다. 삼양엔텍은 수주 감소로 인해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85.9% 감소한 2억 2천만 원을 기록했고 매출액은 25% 줄어든 242억 3천만 원으로 집계됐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한국거래소는 금호산업 주권의 매매 거래를 오는 28일부터 정지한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정지 이유는 자본 감소에 따른 주권 제출 요구 때문이며 변경 상장일부터 매매거래 정지가 해제됩니다. 도화엔지니어링은 무상증자 방식으로 보통주를 추가 상장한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상장 규모는 1,686만 주며 발행가액은 500원입니다. 한국거래소 유가시장본부는 키스톤글로벌에 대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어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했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지정 이유는 21일 종가가 5일 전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했고 5일 전 기준으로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률이 같은 기간 주가지수 상승률의 5배가 넘었기 때문입니다. 키스톤 글로벌은 현저한 시황 변동에 따른 조회 공시 요구에 대해 석탄 공급과 관련한 계약 체결과 미국 소재 광산의 석탄 판매권을 확보하기 위한 계약을 준비하고 있으며 다각도로 금융조달 방안을 고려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진행 내용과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다고 21일 답변 공시했습니다. SBS 미디어홀딩스는 지난해 광고 경기 부진과 런던 올림픽 중계 제작비가 증가해 영업이익이 전년보다 50.9% 감소한 406억 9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5.1% 증가한 7,570억 원입니다. 노루홀딩스는 법인세 추징으로 지난해 순이익이 전년보다 37.1% 줄어든 37억 원을 기록했다고 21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2.3% 감소한 1,240억 원, 영업이익은 2.5% 증가한 73억 6천만 원입니다.